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작은 일상에서도 기쁨을 찾는다면 그것이 하루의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. 매일 잠깐씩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. 마음속에 고요함이 쌓이면 더 큰 행복의 에너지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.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전해보세요. 그 말 한마디가 당신과 상대방 모두의 하루를 밝게 만듭니다. 오늘 하루 스스로를 칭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. 작은 성취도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면 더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의 행복을 되새기며 감사를 표현해보세요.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보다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매일 반복하며 행복을 실천하면 당신의 삶은 점점 더 빛날 것입니다.